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영혼을 바쳐 일하는 남자 오영일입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부자 되고 싶으시죠? 저도 엄청나게 부자가 되고 싶습니다. 근데 그냥 부자 말고 착하고 정직하고 존경받는 그런 멋진 부자가 되고 싶거든요. 근데 우리가 부자가 되려면 먼저 부자의 생각을 알고 있으면 우리도 그렇게 비슷하게 따라하면 조금은 더 우리가 원하는 모습으로 가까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우리 왜 이런 얘기들 많이 합니다. 이것만 어떻게 해결되면 좀 살만하겠는데 막 이러면서 이런 푸념 아닌 푸념을 하게 되거든요. 지금 갖고 있는 그 고통의 사건들이 지나가도 비슷한 느낌은 아마 계속 있으실 거예요. 형태만 다를 뿐이지 피할 수 있으면 참 다 피하고 살았겠죠, 이미. 근데 이 피할 수가 없는 것 같아요. 또 왜 우리 사업하시면서 돈 많이 버시는 분들 보면 되게 부럽지 않습니까? 으리으리한 집에 막 고급 승용차에 막 이렇게 하면은 막 몇백만 원짜리 시계 엄청 럭셔리해 보이는 그런 분들 보면은 되게 부럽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기에는 사업해서 돈 많이 벌고 떵떵거리면서 되게 잘 사는 것 같지만, 물론 맞죠. 잘 사는 거 맞죠. 근데 그렇다 해서 고통이 없는 건 아니라는 거죠. 제가 이제 일주일에 이틀만 일하고도 제 생활을 이어나가는 데에는 부족하지 않은 소득을 만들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 개인 시간들이 좀 많이 있죠. 그래서 기타도 치고 뭐 운동도 하러 다니고 그러는데, 어떤 분이 그랬어요. 영일아, 너는 늘 행복하고 여유 있어 보이고 너처럼만 살면 너무 좋겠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참 맞아요. 여유 있고 행복하고 행복해요. 근데 누군가와는 좀 다른 형태로 저는 또 저만의 스트레스와 저만의 고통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을 좀 말씀드리면 누구의 삶에나 고통과 고단함은 없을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어떠한 스트레스나 고통, 고단함들이 늘 우리를 귀찮게 하고 힘들게 하는 건 당연한 일인 것 같아요. 그 또한 또 우리가 살아있다는 증거 아니겠습니까? 다만 그런 고통이 왔을 때 고통을 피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대처하느냐, 그런 문제인 것 같아요. 우리 흔히 좀 사회적으로 성공했다라는 평을 받으시는 분들을 보면 고통을 고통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일상에 언제든지 일어날 수 있는 그런 흔한 일쯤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신비한 능력이 좀 있으신 것 같아요. 아무리 큰일이 터져도 태연하게 그렇구나, 막 이러면서. 근데 그분들이 어떻게 해서 그런 고통을 고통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좀 더 여유롭게 스트레스 받는 감정들을 받아들일 수 있었느냐를 보면 그분들은 두 가지에 대한 준비를 하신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생각하고 사고하는 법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고요. 두 번째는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마음 공부를 굉장히 많이 하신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생각하고 사고하는 법을 공부하거나 긍정적인 마인드를 유지하는 방법, 마음 공부, 이런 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를 또 우리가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저는 늘 이제 이런 생각하는 법과 마음 공부하는 거에 대해서 관심도 많고 많이 찾아보고 책도 보고 강연도 많이 듣는데, 그러면서 제가 이제 깨우친 방법은 크게 두 가지가 있는 것 같아요. 첫 번째는 뭐냐면 좋은 글, 좋은 이야기, 좋은 사람을 최대한 많이 만나는 것 같아요. 계속 좋은 것들만 내 머릿속, 내 눈, 내 귀에 계속 들어오게 하고 내 입으로 내뱉는 건 계속 좋은 것만 내뱉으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세상에 긍정적인 것을 이기는 건 저는 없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리고 여러분 그런 게 있는 것 같습니다. 긍정적인 생각과 긍정적인 마인드는 이게 스마트폰 배터리와 전 똑같다고 생각을 해요. 이게 많이 쓰고 나면은 방전돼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긍정적인 생각과 마인드 이런 것들도 계속해서 충전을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렇게 긍정적인 마인드를 충전하는 가장 좋은 방법, 가장 쉬운 방법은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좋은 글 보고 좋은 이야기 듣고 좋은 사람 만나서 좋은 대화를 나누는 거, 이게 가장 우리의 긍정적인 마인드를 충전할 수 있는 가장 쾌속 충전 방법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어떤 긍정적인 생각을 하는 뭐 그런 영상을 보면 막 그런 에너지를 얻게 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께도 그런 <laughs> 에너지가 이 영상을 통해서 갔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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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명상입니다. 스티브 잡스 같은 경우도 명상을 통해서 나의 휴식을 통하고 마음 공부를 했다라고 되게 유명해졌는데, 이건 진짜 해본 분들밖에 모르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오늘은 명상에 대한 얘기를 조금 이제 내려놓을게요. 다음에 명상에 대해서 진하게 한번 같이 이야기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좀 이야기를 마무리를 하자면, 고통은 누구에게나 있다. 단 고통이 있다 하여 전부 다 누구나 고통스러워하진 않는다. 왜? 고통에 대처하는 방법이 다 다르기 때문이다. 그러니 나만의 방법으로 현명하게 고통에 대처하는 지혜를 쌓아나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행복이 영원하지 않은 것처럼 여러분의 고통도 영원하지 않습니다. 이 이야기가 여러분께 좀 힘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여러분만의 방법을 꼭 찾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 행복해지고 고통을 고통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일상의 흔한 일쯤으로 받아들이면서 하루하루가 더 행복하고 긍정적인 그런 우리들의 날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이상 2022년 1월 2일까지 일하지 않아도 월 3천만 원의 소득이 나오는 시스템을 만드는 사람 오영일이었습니다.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와 구독 버튼은 저희 큰 힘이 되니까 꾹꾹 눌러주시고 지금 바로 눌러주십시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